비스트 그랜드마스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경기에 앞서서 비스트 그랜드마스터의 최강 장애물 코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도그님께서 시범을 보여주시겠습니다. 비스트의 입속으로 들어가서 나오는 첫 번째 코스, Father Tongue. 비스트의 혓바닥이죠. 너무 쉽죠? 하지만 지금부턴 그렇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 코스, 트로트 가수. 비스트의 목구멍을 점프로 뛰어넘어야 됩니다. 자, 잠깐 여기서 이 보너스 점수를 놓치면 안 되겠죠? 챙길 수 있다면 이 보너스 점수들을 모두 획득하는 게 좋겠죠? 자, 잠깐만, 그 아저씨, 그런 식으로 반칙하면 안 돼요. 점점 더 위험해지는 이 비스트 그랜드마스터. 자, 세 번째 단계입니다. 직박구리. 자, 이 거미줄을 헤치고 비밀의 폴더 직박구리 속으로 들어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 밑에 있는 보너스 점수 얻으려면은 아, 좀 조심해야겠는데요. 뭐 여기선 간단합니다. 이 큐브들을 계속해서 헤치고 헤치고 쭉 건너가면 되거든요. 여기서 두 갈래 길이 나왔는데, 자, 그냥 앞으로 쭉 통과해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대로 진행하면 돼요. 하지만 좀 욕심을 부리고 싶은 참가자들이라면 이 보너스 점수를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죠? 예, 뭐 이건 쉽습니다. 자, 근데 다음 저 밑에는 어떡하실 겁니까? 끝까지 해낸다면 그 자리에서 그대로 삼십 포인트 적립. 아, 돌아가는 길 조심해야겠죠? 뭐 웬만한 점프맵 정도 한다면 이 정도는 다들 뭐 통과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단계, 모장. 마인크래프트 개발자에 도전하라. 앞에 있는 블럭들을 모두 부수고 나아가서 저 문을 열고 탈출하면 되는데요. 자, 문제는 이게 손으로 파기에는 조금 힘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중요한 나무를 사용하셔야겠죠. 자원이 부족하시면 저 옆에 나무도 있고 돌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세요. 대신 물속으로 잠수해서 가야 된다는 거. 자, 그러니까 숨을 계속해서 참고 있어야 됩니다.
예, 그런 식으로 자원을 채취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그냥 나가시기보다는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 보너스 점수가 하나 기다리고 있죠. 네, 잘했어요. 자, 그럼 채취한 광물들을 조합해서 도구를 만들어서 탈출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탈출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자, 징검다리. 여기를 건너가야 이 모장의 최종 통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코스, 병만, 병만족에 도전하십시오. 여기서 암벽을 타셔야 합니다. 사다리, 유리, 울타리, 뭐 여러가지 장애물이 있죠. 자, 이거 굉장히 높기 때문에 살짝이라도 발을 이렇게 헛디디면 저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중간에 보너스 점수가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암벽 등반을 모두 완료하셨다면 대망의 마지막 단계, 길라임! 이 높이에서 침착함을 유지하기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밑에 있는 슬라임 발판을 이용해서 징검다리 건너듯이 건너면 되는데요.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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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통과. 여기까지 도달하셨다면 당신은 비스트 그랜드마스터입니다. 굉장히 쉬워 보인다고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렵습니다. 이거 시간, 이 타임 어택도 있고요. 여러분의 그 압박감, 그 속에서 이걸 다 통과하신다면 그거야말로 진짜, 예, 인정합니다.